역대 역사를 볼까요? 우리가 뭐 정의로운 법사위? 정의로운 법사위 막 이래 사잖아요. 과연 법사위가 정의로운가? 여러분 한번 볼래요? 요번 장경태 사건만 봐도 이 법사위가 과연 정의로운가? 한번 볼래요? 장경태 사건에 어? 이 법사위가 정말 정의롭습니까? 어, 장경태 사건에 이 법사위가 정의로운가 봐봐. 성추행, 성추행, 중강제 성추행을 당한 이 여자 피해자에 대해서 장경태를 솔직히 법사위원회에서 사보임시켜야 돼요. 법사위에서 나오지 않게 해야 돼요, 사실은. 법사위원장인 추미애가 장경태 니는 당분간 법사위원으로서 나오지 마라 하고 해야 돼요. 그런데 나오게 해가지고 국힘한테 공격받는 먹거리를 주잖아요. 국힘한테 공격받는. 추미애가 리더십이 없다는 거예요. 뭘 모르고. 그래가지고 국힘이 공격을 하니까 어떻게 저런 사람을 법사위원장에 앉힐 수가 있어. 법사위원장에 내놓을 수가 있어 하고 국힘이 공격하니까 법사위원장들이 장경태를 다 이렇게 감싸면서 이 차 가해를 한, 자기들이 이 차 가해 하는 줄도 모르고 장경태를 감싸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그렇게 하면 이 차 가해인 줄 몰라요? 그거 이 차 가해가 되는 줄 몰라요? 하니까 자기가 이 차 가해 하는 줄도 모르고 있어. 이 사람들이. 왜냐면 가해자를 감싸는 행위는 이 차 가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성추행 가해자를 감싸는 행위, 그 다음에 성추행 피해자를 음, 어떻게 힐난하는 행위, 이건 이 차 가해가 될 수 있어요. 그걸 모르고 무조건 장경태를 감싸야 된다는 이 생각만으로 장경태를 감싸다 보니까 이 차 가해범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발받을 수 있는 거죠. 장경태 때문에 법사위원들이 다 피해를 보는 거예요. 민주당 법사위원들이. 무식한 것들이 지금 법사위원이 돼가지고 추미애가 사실은 처음부터 사보임을 시켜야 돼요. 처음부터 나오지 않게 나와. 장경태 니는 법사위 나오지 말라고 이렇게 끊어야 되는데 추미애가 그걸 못 끊었어 또. 그러면서 이 보세요. 음. 서영교가 그 여자가 장경태 어깨에 손 올리고 있는 거 못 봤어? 그 여자가 잘못했다는 듯이. 피해자가 잘못했다는 듯이 그 여자가 장경태 어깨에 손 올리고 있는 거 못 봤어? 우리 장경태는 피해자야 오히려. 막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잖아요. 우리 민주당 장경태는 피해자야. 여자한테 성추행당한 피해자야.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 여자가 장경태 어깨에 손 올리고 있는 거 못 봤어? 어. 이 법사위원이라는 것이 하는 말입니다. 이러니까 지금 이 차 가해라고 고발 들어간 거죠. 이러니까. 이러니까 이 차 가해라고. 그러니까 이, 이런 여자를 음, 그 뭐고 막 악플 문자가 하나 봐요. 서영교한테. 서영교한테 어떻게 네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나 하고 막 악플 문자가 서영교한테 네 어깨에 손대면 그러면 네 거기 만지라는 뜻이냐 하고 막 문자가 하나 봐요. 서영교 의원한테. 그러니까 서영교가 그 자기한테 악플 문자나 악플 댓글 단 사람들을 고, 고소하나 봐요. 입틀막 시키는 거죠. 서영교가 자기한테 악플 문자 달면 고소고발한답니다. 고소고발했대요. 또. 고소고발했대요. 응? 서영교가 전현희 고소, 서영교 전현희 고소당했죠. 그러니까 자기를 갖다가 이제 저런 걸로 막 이렇게 사람들이 서영교를 비난하니까, 비판하고 하니까, 어, 문자를 막 서영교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가해자를 감쌀 수가 있어요? 어떻게 성추행 가해자를 감쌀 수가 있냐고 막 이렇게 악플 들어가니까 자기한테 문자 한 사람을 스토킹으로 고소고발했대요. 서영교가. 막 나가는 거죠. 이쯤 되면 서영교 막 나가는 거죠. 이쯤 되면. 장경태가 자기 비판한 당원들을 고소고발했던 것처럼 이 서영교도 법으로 입틀막 시키는 거죠. 자기 권력으로. 어, 국회의원이란 자기 권력으로 자기 비판하는 사람들을 입틀막 시키는 거죠. 막 나가는 거죠. 이 친문 세력이. 어?
서영교는 이 차 가해 맞죠? 완전 그 저거는 이 차 가해입니다. 솔직히 내가 봐도 이 차 가해인데 그 여자가 장, 장경태 어깨에 손 올리고 있는 거 못 봤어? 봤으면 어쩔 건데 그래. 봤다 그래. 봤는데 어쩔 때 그래서 어쩌라고. 어, 그 여자가 가해자라는 뜻이냐? 어? 무슨 뜻이야? 무슨 뜻이냐고 서영교야. 나도 그래. 고소고발할래? 어, 너를 이 차 가해라고 말했다고 나도 고소고발할래? 내 유튜버도 고소고발할래? 어? 이거 명백하게 지금 장경태를 감싸는 거잖아. 그 여자, 그 여자를 마치 성추행범으로 말하고, 어? 성추행범인 것처럼 말하고, 어떻게 여자로서 그런 말을 할 수 있냐고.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가 있냐고. 국회의원, 법사위 국회의원으로서 어떻게 또 저런 말을 할 수가 있어. 당신 딸 키운다며. 딸 키운다며. 딸이 술자리에서 어떤 남자 어깨를 툭툭 쳤다고 하자. 툭 어떤 남자 이렇게 만취해서 좀 앉아있기도 힘들어서 어떤 남자 어깨에 손을 좀 기댔다고 하자. 그렇다고 그 남자가 그 당신 딸, 어? 와이존에 손 올리고 막, 어, 꿍꿍꿍 하고 그래도 돼? 그래도 되냐고. 어, 당신 딸이라면 그럴래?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어떻게 저런 말을. 뭐야? 이 사람 또 누구야? 어? 김기표야? 김기표? 일 년 지나서 지금 고소가 된 사건이고 그것에 대해서 김기표야? 이거 김기표? 김기표? 이 법사위 사람들이 왜 이래 전부 다? 어? 이게 정의로운 법사위인지 여러분들이 판단하세요. 김기표가 일 년 지나서 지금 고소가 된 사건이고 그것에 대해서 언론에서 받아서 보도를 했는데 어쩌라고? 일 년 지나면 뭐 공소시효 끝났냐? 공소시효 끝났어? 일 년 지나서 보도했는데 왜 어쩌라고? 어, 참. 그것도 그렇고 지금 또 최, 그 뭐야, 추미애 볼까요? 의사진행 발언 기회에 동료 의원을 근거 없이 막 하지 말라고, 근거 없이 모함하지 말라는데 근거 나왔잖아요. 증언도 있고 영상도 있고 기사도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 의혹에 대해서 해명해달라는 건데 해명 없이는 왜 성추행 해명 없이 이렇게 티 나오냐고. 왜 법사위를 더럽히냐고. 같은 법사위원으로서 어, 이 법사위를 더럽히지 않고 싶다고 말하는 것도 안 돼? 입틀막 시키지 말라고요. 그런 식으로. 당신이 미리부터 법사위원회 나오지 말라고 장경태를 단도리 쳤어야지. 그런 리더십도 없어? 무조건 측근 알박기 정치야? 이재명 대통령 하는 걸 보라고. 김남국이가 또 선거길 딱 하고 공사위반 하면 딱 갖고 차관도 바로 면직시켜버리고 부당행위한 차관 바로 면직시켜버리고 어, 재판 안 받더라도 부당행위했다는 그것만으로도 면직시켜버리고 김남국이 사직서 바로 받아버리고 이재명 대통령 그렇게 공사 구분이 분명하잖아. 너는 왜 공사 구분이 안 돼? 친문들은 왜 측근 어? 친목질 정치만 하는 거야? 왜 공사 구분이 안 돼? 동안 모르고 넘어간 게 아니고 완전 묻힌 거죠. 사실은 이 여자가 억수로 겁을 내고 이거 여기에는 주, 보수 진보가 다 엮여 있어요. 이 전현희도 보세요. 매우 억울하다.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지금 호소하고 있고 또 그에 부응하는 증거도 상당히 제시를 하는 상황이다. 누가 매우 억울하다. 뭐. 그러니까 장경태가 매우 억울하다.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호소를 하고 있고 그에 부응하는 증거도 상당히 제시를 한 상황이다. 그래서 장경태가 불쌍하다. 전현희도. 이 여자들이 더 문제네. 보니까 법사위 여자들 누님들이 더 문제네. 어? 이 여자들이 하, 어이가 없네 이거. 어? 객관적 시야가 진짜 실조. 이 법사위 여자들 왜 이래 이거. 법사위 여자들. 법사위 이게 정의롭습니까? 여러분들이 판단하세요. 이게 정의로운 사람들 같아요? 민주당 법사위원들이 진짜 정의로운 것 같아요? 아니면 친목질 자기들만의 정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